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 은혜의 말씀 축복과 찬양 메시지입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아담이 범죄하여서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고 그 죄로 인하여서 세상에는 죽음이 있게 되었고 죽어가는 과정에서 괴로운 질병과 헐벗는 궁핍과 여러 재앙들과 참, 참 괴로운 일들이 많이 생겨서 이 세상은 편하고 좋은 곳이 아니라 참 힘든 일들이 많은 불편하고 고통스럽고 악한 것들이 많이 일어나는 곳이 되었으므로 지금은 잠시 악한 때가 되었는데 십자가의 보혈로 이 모든 죽음과 악한 것들이 일어나게 된 원인인 인간이 범한 모든 죄악을 대속하신 사랑의 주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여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영생하는 자녀가 되었기에 시간을 선용하고 세월을 아껴서 사라진 헛된 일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부의 성령 인도하심을 따라 항상 깨어 기도하며 주님이 명하신 오직 사랑하는 주의 일에 힘써서 약속의 말씀대로 영원한 상과 신령한 복을 풍성히 받아 신성한 건강과 하늘 부유와 참 평안이 넘치는 영원히 복되고 잘되는 삶을 살게 하심을 뜨겁게 감사 찬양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가 악한 때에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모든 원수 마귀를 다 지옥에 던져서 심판을 받게 하시고 악의 세력을 싹 없어지게 하시면 이제 영원히 선한 때가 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영원한 시기의 시간에 비하면은 잠시죠. 잠깐의 때는 이 악이 있는 악한 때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악과 고통이 임하게 된 이유는 아담이 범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는 영원히 평화롭고 영원한 선한 곳이었습니다. 조금도 해함이 없는 곳, 상함이 없는 곳, 고통과 괴로움이 없는 곳, 죽음이 없는 곳, 질병이 전혀 없는 곳, 영원히 평화롭고 영원한 기쁨이 있고 영원한 생명이 넘치고 영원히 즐거운 곳, 영원한 선한 곳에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했습니다. 하지만 아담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를 범하여서 정녕 죽게 되었고 죽어가는 과정에서 이제 병이 임합니다. 헐벗고 굶주리게 됩니다. 여러 가지 재앙과 사고들을 당합니다. 참 힘들고 괴로운 세상으로 전락되고 변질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죄로 인한 고통과 어둡고 괴로운 삶을 살다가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져서 그 죄의 모든 형벌을 받게 되죠. 처참하게 불행하고 비극적인 인생을 살게 되는데 하나님께 세상을 그래도 사랑하셨기 때문에 독생자를 아낌없이 보내셨고, 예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의 뜻대로 인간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그 고통과 아픔 속에서 처참하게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사람이 지은 모든 죄값을 다 치르셨습니다. 성자 하나님께서 바로 자신의 아무 죄 없는 몸에 인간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처참하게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간의 지은 모든 죄값을 다 치르신 겁니다. 그러기에 어떠한 죄인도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고 영접하게 하면, 어, 하면 보혈의 은혜로 모든 죄가 다 씻김 받습니다. 성령이 임하십니다. 성령께서 그를 거듭나게 하셔서 영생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시고 그의, 그의 삶을 성령께서 다스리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세월을 아껴야 됩니다. 악한 때에 살고 있지만 참으로 세월을 아끼고 시간을 선용하여서 참으로 복음을 전하고 깨어서 기도하며 참으로 주님의 말씀대로 오직 사랑하는 일, 아버지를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참으로 가치 있고 열매 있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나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만을 바라봅시다. 예수께서 이 땅에 있을 동안은 정말 십자가 지고 가장 가치 있고 아름다운 삶을 살면서 우리의 죄를 다 대속하시고 영원한 생명이 임하게 했듯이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서 세월을 허송하지 말고 세월을 아껴서 가장 보람있고 알차게 열매 있는 삶을 살아갑시다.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우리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삶을 허비하지 않게 하시고 나를 도우심을 인하여서 진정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혼들을 살리며 가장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실 터인데 매일매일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감으로 진정 인생이 가치 있고 아름답고 보람 있는 삶을 살아서 나중에 주님 앞에 설 때 영원한 상을 받는 영광이 임하게 되리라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